안녕. 어이, 몰래. 안녕. 난 러프야. 어이, 몰래.
만나서 반가워. 잘 부탁해. 내가 힘을 좀 보태어 볼까? 난 베라라고 해. 만나서 아주 기뻐. 베라가 응원할게.
멋진 분을 뵙게 되어 영광입니다. 멋지게 해내실 거라 믿습니다.
손오공 인사 올립니다. 내 길을 받아라!
브리에드 앙리, 동화나라 공주랍니다. 아직 모르는 게 많지만 잘 부탁드려요. 필요한 게 있으면 말씀만 하세요.
나이는 오백 년쯤 세다 잊어버렸어. 힘이 부족하다면 이 내가 함께 해줄까?
조심해. 내 눈에 찍혔다간 끝까지 쫓아가주지. <laughs> 열심히 하면 줄지도?